삼십삼 번부터 사십 번. 없는 사람 흔들어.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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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있다. 없다. 자, 선생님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삼십오 번 문제 있잖아. 이거 풀었냐 안 풀었냐? 이, 이 부분 기억나지 않아? 가장 넓게 퍼져 있는 그리고 슬프게도 잘못된 환경적인 myth에서 내가 이게 잘못된 오해라고 했잖아요. 이거 했지? 어, 오케이. 이 문제 넘어가 되겠다. 이제 넘어가고. 자, 봅시다. 몇 번이냐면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육 번까지밖에 없어요.
삼십육 번까지밖에 없어? 자, 누나 이거 아니야. 자, 삼십칠 번. 삼 분 재고 풀어보자, 지금. 자, 시작.
삼십육 번까지.
자, 삼십 초 전입니다. 자, 그만하고 골라보세요, 한번. 자, 정답 조사 들어갑니다. 일 번 고른 사람 없죠? 이 번 썼다 손 들어봐. 이 번. 이 번 없어요? 삼 번. 삼 번 두 명. 사 번. 사 번 세 명. 오 번. 오 번 두 명. 어, 좋아요. 음. B로 처음에 제시문에서 B로 간 사람도 있고 C로 갔다가 갈린 사람도 있고 이러네요. 어. 어렵다, 그지? 왜냐면 의견이 이렇게 많이 나뉘어지면 어려운 거거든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Fruit ripening process. 열매가 ripen, ripening 하면은 익는다 뜻이야. 성숙하는, 익는 그런 과정은 이거 주어. Bring about이 뭐야? 발생시키다. Bring about은 cause랑 똑같은 거야. Causes. 유발하는 거야. The softening of cell walls. 세포벽의 softening. 이게 세포벽이 부드러워지는 거야. 과일이 익으면은 야들야들해지잖아. 세포벽의 연화. 그러니까 부드러워지는 거. Sweetening. 달달해지는 거니까 이거를 좀 유식한 말로 감미라고 합니다. 감미. And the production of chemicals. 어떤 화학 물질이 생산되는 거야. 뭐 어떤 거냐면 give color and flavor. 색깔도 이렇게 붉으스름 또는 노르스름해지고 그리고 맛도 좋아지고 막 그렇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은 유발이 됩니다. 뭐에 의해서? 생산에 의해서. 식물의 호르몬의 생산인데 뭐라고 불리는 호르몬이야? 에틸렌이라고 불린대.
여기 밑줄 한번 그어봐. 에틸렌. 에틸렌이라는 아주 특수한 소재가 나왔습니다. 에틸렌이 호르몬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익고, 익고 그리고 뭐 향도 더 좋아지고 야들야들해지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자, A도 한번 읽어볼게요. 만약에 익는다는 것이 이렇게 느려질 수 있대요. 뭐에 의해서? 간섭을 하고 방해를 하는 건데 에틸렌 생산을 간섭하고 방해하는 거야. 그러니까 에틸렌 때문에 식물이 익, 아, 에틸렌 때문에 열매가 익는 거잖아. 근데 그걸 간섭하고 방해함으로써 에틸렌의 이 식물의 ripening이 늦춰질 수 있다면 또는 어디에 또 간섭을 하는 거냐면 과정인데 respond to ethylene. 에틸렌한테 응답하는 과정에 방해를 함으로써 식물이 익는 것이 늦춰질 수 있다면 이렇게 끊어지는 거죠. 그러면 식물은 이렇게 수동태 남아있을 수 있대요. 식물 위에. 이 열매가 식물 위에 남아있을 수 있대. 언제까지? 그것이 익을 때까지. And full of flavor. 향이 가득 찰 때까지. 그러나 여전히 좋은 상태에 있을 수 있대요. 뭐 했을 때? 그것이 슈퍼마켓 선반에 도착했을 때. 음, 뭐 A로 갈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에틸렌이라는 소재를 가지고 이걸 이 식물 간섭 방해를 해가지고 식물이 익는 것을 늦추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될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A는 답이 아니니까, 그지? 일단 제끼는 거야. B로 가볼게요. <clears throat> In some countries, 어떤 나라에서는요. 얘들아, 이 단락 순서배열은 세련된 방법과 구식 방법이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은 구식 방법이 돼야지 세련된 결맞추기를 할 수 있는 거야. 전통적인 방식이 뭐라고? 지시사, 정관사, 연결어, also, such를 잡아야 돼. 이런 걸 간과하면 문제 풀이 자체가 안 됩니다. They로 받을 수 있는 게 제시문에 있어? 있어야 돼. 어디 있어? The process is induced by the production of a plant hormone called ethylene. 전부 단수인데? 여기 위에 복수 있어요? Chemicals? 이거야? Chemical는 스프레이가 뿌려지는 거야? <laughs> 말이 안 되잖아. B는 무조건 탈락이야, 그냥. 이래서 간접 쓰기 문제는 멘탈이 많이 두들겨 맞았을 때 풀면 안 풀려. 왜냐면 이런 대명사가 하나씩 찍어서 독해가 안 된단 말이야. 집중력이 흐트러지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 놓치면 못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 B로는 못 가. 자, C로 가야 됩니다. 자, 읽어볼게요. The problem for growers and retailers. Growers 농부라고 하시면 되고요. 얘는 소매업자죠.
농부나 소매업자 측면에서의 문제는 뭐냐면 that 이하인데 ripening is followed. 익는다는 것이 뒤따름을 받는데요. 다시 말하면 익고 나서 이런 과정이 수반된다는 거죠. 자, 뭐 어떤 과정이냐면 꽤 재빨리 뭐에 의해서? 이게 질 저하야. 바나나 익으면 금방 썩어버리잖아. 그리고 또 뭐야? decay, 부패. 그리고 상품이 어떻게 된다? 가치가 없어진다는 얘기죠. 팔 수가 없는 거야. 순진하게 바나나 나무에서 바나나가 다 익은 다음에 아, 이제 따도 되겠다라고 배송하면 이미 썩어 있는 거야. 받았을 때는. 자, 토마토하고 다른 과일들은 봐봐. 여기 밑줄. 토마토하고 다른 과일들은 그러므로 보통은 수확이 되는데 그리고 운송이 된단 말이야. 뭐 했을 때? 익지 않았을 때. 바나나도 설익은 거 사서 집에서 익히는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저 토마토하고 과일을 뭘로 받은 거야? 결을 찾아야 돼. 이렇게 받은 거죠. 그지? 그것들이 스프레이가 뿌려진단 말이야. 에틸렌 스프레이가 뿌려진다고. C에서 B로 가는 결이 맞았어. 그럼 C에서 A로 가는 거 왜 안 돼? 만약에 어 이게 늦춰질 수 있다면, 여기 개입을 해서 늦춰질 수 있다면 될 것 같아. 그지? 그럼 C에서 B로 가야 돼? A로 가야 돼? 이렇게 문제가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은 봐봐. C에서 에이비냐 C에서 비에이냐 결을 봐야 돼. 여기서 일로 가는 결이랑 여기서 일로 가는 결을 맞춰봐야 된다고. 알겠지? 어. 자, 해봅시다. C에서 C에서 B로 가보겠습니다. 어떤 나라들에서는요, 토마토하고 다른 과일들은 스프레이가 뿌려지는데 에틸렌 스프레이가 뿌려져. 뭐 하기 전에? 판매하기 전에. 소비자에게 판매하기 전에. 뭐 하기 위해서? ripening을 유발하기 위해서. 그때서야 뿌린다는 얘기야. 얘들아, 원래 식물에서 다 익은 상태로 따서 먹은 게 맛있을까? 아니면 설 익은 걸 따서 에틸렌을 뿌려서 익히는 게 맛있을까? 당연히 자연 상태로 익은 게 맛있겠죠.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제. 보세요. 그러나 fruit, 과일들인데 따진 과일이야. 뭐 하기 전에? 그것이 성숙하기 전에 따진 과일은 이게 맛이 좀 덜하다는 얘기야. 뭐보다? 수확된 과일보다. 뭐로부터? 식물에서 바로 수확된 과일보다. 오케이. 그래서 biochemist들은요, 그러므로 뭘 받냐면 기회를 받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Delaying the ripening and softening process in fruit. 결을 맞추는 거예요. 지금 무슨 얘기했어?
익고 연화되는 것을 delay 하는 얘기를 했죠. 그지? 그 얘기가 어디 나와? A에 나오죠. 그지? 이게 늦춰진다라고 했잖아. 개입하고 방해함으로써. 제일 맛있는 건 뭐다? 그래서 이 나무에서 그대로 다 익은 거야. 거기서 이제 이 에틸렌이 조금 합성이 천천히 되게 하는 물질을 삽입해가지고 이 과정을 방해하는 거야. 운송 과정에서 그 익은 상태가 썩지 않고 그대로 유지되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연결되기 때문에 정답은 씨비에이가 됩니다. 씨에이로 갈 수 있을 것 같잖아. 그렇다고 무조건 씨에이비라고 해버리면 안 돼. 씨비에이가 안 된다는 것도 검증해야지. 그래서 요런 상태에서, 요런 상태를 두고 여기서 일로 가는 결과, 여기서 일로 가는 결과를 항상 맞춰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고득점 할 수 있어요. 자, 오케이. 이번에는 삽입을 한번 해볼게요. 자, 삼십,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 자, 제한시간 삼 분 시작.
자, 삼십 초 전. 자, 좀 골라보세요. 결정하세요. 삼, 사, 오 번 중에 하나 골랐을 것 같은데, 얘들아, 삼 번 썼다 손 들어봐. 나 삼 번 썼다. 없어요? 사 번, 오 번. 어, 오 번 대부분 내리세요. 사 번은 왜 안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지금 선생님이 저번에 얘기했지? 저번 시간에. 유월 평가원에서 칠십 점이 안 나오면 멘탈이 무너진다고 했어. 칠십 점은 무조건 사수해야 되고, 이거 최소 점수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우리 부교재로 내가 십팔 번부터 삼십이 번까지 풀게 하고 삼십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두 번에 나눠서 풀게 하는데, 근데 너네들의 대부분의 문제는 뭐냐면 어떤 특정 유형 중에 어떤 게 안 되냐면 빈칸하고 간접 쓰기가 안 될 거야 아마. 물론 어법을 틀리는 애들도 있겠지만 결국은 빈칸이랑 간접 쓰기 이 두 개만 정복하면 수능 영어는 끝나. 얘들아, 간접 쓰기가 뭐야? 순서랑 삽입이야. 그 이 빈칸의 하위 이 부하들이 누구냐면 대의추론이야. 주제 주장, 주제 주장, 제목 요지야. 빈칸이 안 되잖아? 그럼 너는 이게 안 되는 거야. 이 문제부터 맞아 들어가야 그 다음에 빈칸이 완성이 될 거야. 근데 주제도 잡을 줄 알고 주제를 바탕으로 빈칸도 쓸 줄 알아도 문장과 문장 사이에 논리 관계가 잘 안 되면 이 간접쓰기 다 틀리게 돼 있어요. 알겠지? 결국 그래서 이것들만 잡아내면 수능 영어는 끝나거든? 그럼 너네는 어떤 걸 집중적으로 훈련해야 되냐면 이 유형을 집중적으로 공략해야 돼. 그러려면 지금 하고 있는 부교재 말고 유형별로 정리된 문제지를 푸는 게 유리해. 그 중에 내가 가장 추천해주고 싶은 문제집 뭐냐면 마더텅에서 나온 건데 빨간 책이라고 있어요.
책 이름이 빨간 책은 아니고 색깔이 빨간색인데 엄청 두꺼워. 기출문제집이야. 기출인데 유형별로 정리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그 간접쓰기 파트랑 그 다음 빈칸, 그 다음에 대의추론 이 세 개만 집중적으로 풀어보세요. 그러면 약점이 많이 보완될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무슨 목적이라든지 아니면 분위기, 심경, 그 다음에 뭐 어휘 이런 거 자동적으로 돼. 이 유형만 정-, 정복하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풀어볼게요. 일단은 제시문에서 뭐라고 했나 보겠습니다. 팀이 칠했어. 이거 뭐야? 불, fly, 파리, 반딧불이라는 뜻이거든요. 반딧불. 반딧불이의 light organs라고 할 때 이게 불, 이게 불이야? 이게 불이 아니고 이게 밝은 장기라고 해석을 하셔야 돼요. 잘 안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이것을 어둡게 색칠을 했대요. 이거 두 개가 대비가 되잖아. 이게 밝고 이게 어두운 거니까 뭔가 밝은 뭔가 장기를 어둡게 색칠했을 때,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이거야. 여기 밑줄. The new set of bats. set이 뭐야? 세팅하다, 설정하다 그거 말고 set이 명사로 쓰이면 뜻이 뭐야? 집합이라는 뜻이야. 집합. 알겠지? 무리 집합. bat이 박쥐죠. 새로운 무리의 박쥐들. 자, 자연스럽게 생각하세요. 새로운 무리의 박쥐가 나오려면 그 전에 다른 무리의 박쥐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건 필수 조건이야. 새로운 무리의 박쥐가 나오려면 기존 박쥐 무리가 있어야 되죠. 당연한 거야, 그냥. 응. 새로운 무리의 박쥐들은 두 배나 더 오래 걸렸대요. 뭐 하는데? 그들을 피하는데. 그들을 피하는 걸 배우는데. 뭔가 반딧불이를 먹으면 안 되나 봐. 근데 이게 먹는 걸 피하는데 두 배나 더 시간이 오래 걸렸대. 자, 그러면서 이제 내용을 읽었어요. 자, 여러분 생각이랑 내 생각이 비슷한지 보세요. 그래서 쭉쭉 읽었더니 뭐 한 여기서부터 읽어볼게요. 그 팀은요, 위치시켰는데 여덟 마리의 박쥐, 첫 번째 무리의 박쥐입니다. 여덟 마리의 박쥐를 어두운 방에 위치시켰고요. 뭐와 함께? 세 개에서 네 개 정도의 반딧불이하고 플러스 추가로 세네 배 정도의 많은 맛있는 곤충들. 아, 반딧불이는 맛이 없나 보다. 그러면, 그지? 뭘 포함해서 풍뎅이하고 나방, 어, 사 일 동안 위치시켰답니다. 이렇게 꽂아볼게요. 첫 번째 날에 모든 박쥐들은 잡았어요. 적어도 한 마리의 반딧불이는 실수로 잡았다는 얘기야.
그러나 네 번째 날 정도 되니까 대부분의 박쥐들이 배웠어. 반딧불이 먹는 걸 피하는 것을. 그리고 모든 다른 먹이들을 대신 잡았다라는 얘기죠. 논리가 끊긴 게 전혀 안 느껴져요. 여기서는요. It had long been thought that. 오랫동안 that 이하라고 생각되어져 왔답니다. 생각되어져 왔다. 수동태. 오랫동안 that 이하라고 생각되어져 왔어. 반딧불이의 생물학적인 어떤 lumi, luminescence가 뭐냐면 이게 발광이야. 밝게 빛나잖아. 발광은 주로 acted as 어떤 역할을 하냐면 짝짓기의 신호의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이 되어져 왔어. 아, 반딧불이는 반짝거리는 이유가 짝짓기 하려고 그러는구나, 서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져 왔다고. 그러나 새로운 발견을 설명해 줍니다. 왜 반딧불이의 애벌레들이 also glow, 반짝거리는지, 뭐에도 불구하고 being immature for mating, 짝짓기 하는 시즌에 대해서는 아직 미성숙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럼 애벌레는 왜 반짝거리냐고, 짝짓기 안 하는데. 다른 기능이 있었다는 거죠. 박쥐들이 자기를 못 먹게 하는 기능이야. 나는 맛이 없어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논리적 단절은 전혀 느껴지질 않아요. 이게 최근 유형이라는 거야. 오케이? 자, 봐봐. 아까 이거를 읽었을 때 여기 새로운 어떤 일련의 박쥐가 나오려면 한 무리의 박쥐가 앞에 소개가 돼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사람이라면 쉽게 오 번을 골랐겠죠. 근데 제시문을 대충 읽은 다음에 어색한 부분을 찾으면 어색한 부분이 안 느껴져. 그럼 이때 어떻게 해라? 다시 제시문을 보는 거야. 아, 여기 새로운 한 무리의 박쥐라는 말이 있구나. 그러면 위치 관계에서 이 내용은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라는 걸 평가하는 겁니다. 아, 얘네들 실험이 다 끝나고 나서 새로운 무리의 박쥐를 집어넣었더니 색칠을 걔를 밝은 걸 어둡게 해버리니까 반딧불이를 피하는데 두 배나 오래 걸렸더라는 말은 여기 들어갈 수밖에 없죠. 그지? 딴 데는 들어갈 데가 없는 거야. 여기 앞에는 기존 무리의 박쥐들에 대한 연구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쵸? 답은 오 번입니다. 실제로 해보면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근데 아까 순서별 문제 그거는 좀 많이 갈렸던 것 같고, 어, 오케이. 그래서, 어, 얼마 안 남았죠, 이제. 곧 유월 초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지금 이 특정 유형, 내가 언급한 유형 중에 조금 내가 집중적으로 풀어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 이 주, 이 주도 안 남았나? 한 십 일밖에 안 남긴 했지만, 이 책을 사서 한번 이 유형별로 빈칸 한 이십 개? 전부 기출문제니까 다 어렵거든요. 빈칸 이십 개, 순서 이십 개, 삽입 이십 개. 요 정도로 풀어보면은 단기간에 실력이 많이 향상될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